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죠. 각종 성논란에 휩싸이면서 여성가족부 장관이 좀 사퇴를 건의하겠다 이런 얘기도 했고, 여성 야당 대표는 아예 사퇴를 좀 고려해달라 이런 말까지 했다는 이 왕행정관으로 불리는 탁현민 청와대 의전비서관실 행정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탁 행정관을 칭찬을 해서 화제가 됐습니다. 자, 그 얘기 먼저 들어보시죠.
다들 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내용도 잘 정리가 이렇게 많고 전달도 아주 산뜻한 방식으로.
저 얘기는 원고에 전혀 없었던 얘기라고 하고, 저 전달도 아주 산뜻한 방식으로, 저게 바로 이제 탁현민 행정관의 행사 의전 또 이 준비 방식, 스티브 잡스 같은 뭐 방식, 이걸 칭찬했다 이런 얘기죠.
네. 네. 뭐 국정과제 이제 100대 과제 프레젠테이션을 했는데 뭐 많이 놀랐을 겁니다. 일단 전 정권과 확인이 좀 비교가 됐고, 그다음에 이제 김진표 위원장부터 이제 프레젠테이션 방식으로 했는데, 어쨌든 뭐 탁현민 행정관의 행사 기획 능력, 그다음에 소통과 관련된 기획 능력은 뭐 탁월하다는 것은 자타가 좀 인정하는 것 같아요. 하는 것 같고, 좀 뒤에 토론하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도 고공행진의 상당 부분이 뭐 저런 측면, 지금 뭐 취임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국정 성과를 갖고 평가받는 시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본다면 뭐 저런 어떤 소통 방식을 가지고 이제 국민들이 박수를 치는 것인데, 저거의 대부분을 탁현민 행정관이 기획하고 있다라고 본다면 이제 역량은 탁월한데, 뭐 우리가 여러 차례 토론했지만 이제 본인이 과거에 책에서 했던 얘기가 이제 걸림돌이 되는 것이죠.
네. 네.
참 청와대 이 지점은 뭐 이혜훈 대표도 저 대표회담에서 대통령께 바로 뭐 직접 화법으로 탁현민 행정관 얘기를 거론했고, 또 하나는 진보 진영 내에서 굉장히 이게 지금 갑론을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진보 진영 안에서도 네.
안에서도 이제 적절하냐 부적절하냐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확실한 것은 대통령께서 탁현민 행정관의 기획 능력을 대단히 마음에 들어한다. 심지어 대통령 측근인 김경수 의원까지도 탁현민 씨의 어떤 지원에 나섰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청와대로서는 좀 고민이 깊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도 아주 뭐 그 높이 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네.
네, 지금 방금 말씀을 하신 것처럼 이 여야 영수회담 때 바로 이혜훈 바른정당 대표가 이런 건의를 했었습니다. 들어보시죠.
탁 행정관의 그런 인식과 행동이 공직자로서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건의를 드렸습니다. 오늘 안으로 해임해 주시라고 건의드렸습니다.
네.
저렇게 이제 본인이 당사에 와서 설명을 했는데 대통령은 뭐라고 하던가요 했더니 아무 말이 없으셨다.
예.
지금까지도 아무 조치가 없고 탁 행정관 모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조만간 때가 되면 거취를 좀 정리하겠다.
예. 예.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저도 그 기사를 봤거든요. 그 보도를 봤는데 그리고 나서 다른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뭐 아무튼 기자가 취재해서 기사를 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만간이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언제가 될지는 모르니까 아직 유효하다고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만약 그 기사가 사실이라고 하면 당장은 아니더라도 어떤 시기가 되면 시점이 되면 본인이 청와대 생활을 정리하겠다고 하는 이 뉘앙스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대통령이 그 뭐 본인을 지금까지 많이 도와줬고 또 본인이 볼 때 기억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자른다 이런 개념으로 나가게 되면 본인한테 불명예지 않습니까? 근데 본인이 국정 운영에 부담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스스로 물러난다고 하면 본인의 면도 살고 대통령의 면도 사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아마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논란은 제가 볼 때 쉽게 수그러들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 문재인 대통령한테 계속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서 제가 볼 때는 탁 행정관이 일정 부분 결단을 내릴 시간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저렇게 공개적으로 칭찬을 했으면 <laughs> 그게 과연 탁현민 행정관에게 그게 과연 그만두라라는 신호일지 그게 굉장히 좀 애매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고민이 깊을 것이고 이제 탁현민 행정관 입장에서도 고민이 있겠죠. 뭐 본인도 뭐 기여를 했던 정권에 부담이 된다라는 측면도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편들어준 거 아니에요?
근데 대통령께서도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이제 본인도 고민이 깊고 청와대도 고민이 깊고 또 이제 저렇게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면 참모들도 이제 더 이상 이 얘기를 꺼낼 수가 없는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어쨌든 탁현민 씨가 영민하신 분이기 때문에 대체로 지금 뭐 본인과 를 둘러싼 논란이 정권의 어떤 측면에서 부담이 된다는 사실도 스스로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스스로 어떤 적절한 시점이 되면 물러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시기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으나 본인도 엄청난 정치적 부담을 느끼고 있을 거라는 것은 좀 분명해 보입니다.
네. 김정숙 여사도 아주 뭐 높이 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네.
네, 지금 방금 말씀을 하신 것처럼 이 여야 영수회담 때 바로 이혜훈 바른정당 대표가 이런 건의를 했었습니다. 들어보시죠.
탁 행정관의 그런 인식과 행동이 공직자로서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건의를 드렸습니다. 오늘 안으로 해임해 주시라고 건의드렸습니다.
네.
저렇게 이제 본인이 당사에 와서 설명을 했는데 대통령은 뭐라고 하던가요 했더니 아무 말이 없으셨다.
예.
지금까지도 아무 조치가 없고 탁 행정관 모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조만간 때가 되면 거취를 좀 정리하겠다.
예. 예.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저도 그 기사를 봤거든요. 그 보도를 봤는데 그리고 나서 다른 얘기가 없어요.
방식으로 저게 바로 이제 탁현민 행정관의 행사 의전 또 이 준비 방식, 스티브 잡스 같은 뭐 방식 이걸 칭찬했다 이런 얘기죠.
네. 뭐 국정과제 이제 100대 과제 프레젠테이션을 했는데 뭐 많이 놀랐을 겁니다. 일단 전 정권과 확인이 좀 비교가 됐고 그다음에 이제 김진표 위원장부터 이제 프레젠테이션 방식으로 했는데 어쨌든 뭐 탁현민 행정관의 행사 기획 능력, 그다음에 소통과 관련된 기획 능력은 뭐 탁월하다는 것은 자타가 좀 인정하는 것 같아요. 하는 것 같고, 좀 뒤에 토론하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도 고공행진의 상당 부분이 뭐 저런 측면, 지금 뭐 취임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국정 성과를 갖고 평가받는 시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본다면 뭐 저런 어떤 소통 방식을 가지고 이제 국민들이 박수를 치는 것인데, 저거의 대부분을 탁현민 행정관이 기획하고 있다라고 본다면 이제 역량은 탁월한데, 뭐 우리가 여러 차례 토론했지만 이제 본인이 과거에 책에서 했던 얘기가 이제 걸림돌이 되는 것이죠.
네. 네.
참 청와대 이 지점은 뭐 이혜훈 대표도 저 대표회담에서 대통령께 바로 뭐 직접 화법으로 탁현민 행정관 얘기를 거론했고, 또 하나는 진보 진영 내에서 굉장히 이게 지금 갑론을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진보 진영 안에서도. 네.
안에서도 이제 적절하냐 부적절하냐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확실한 것은 대통령께서 탁현민 행정관의 기획 능력을 대단히 마음에 들어한다. 심지어 대통령 측근인 김경수 의원까지도 탁현민 씨의 어떤 지원에 나섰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청와대로서는 좀 고민이 깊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대통령 부인.
그러니까 본인은 뭐 아무튼 기자가 취재해서 기사를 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만간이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언제가 될지는 모르니까 아직 유효하다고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만약 그 기사가 사실이라고 하면 당장은 아니더라도 어떤 시기가 되면 시점이 되면 본인이 청와대 생활을 정리하겠다고 하는 이 뉘앙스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대통령이 그 뭐 본인을 지금까지 많이 도와줬고 또 본인이 볼 때 기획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자른다 이런 개념으로 나가게 되면 본인한테 불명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본인이 국정 운영에 부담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스스로 물러난다고 하면 본인의 면도 살고 대통령의 면도 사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아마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논란은 제가 볼 때 쉽게 수그러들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지요. 각종 성논란에 휩싸이면서 여성가족부 장관이 좀 사퇴를 건의하겠다 이런 얘기도 했고, 여성 야당 대표는 아예 사퇴를 좀 고려해달라 이런 말까지 했다는 이 왕행정관으로 불리는 탁현민 청와대 의전비서관실 행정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탁 행정관을 칭찬을 해서 화제가 됐습니다. 자, 그 얘기 먼저 들어보시죠.
다들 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내용도 잘 정리가 이렇게 맞고 전달도 아주 산뜻한 방식으로.
저 얘기는 원고에 전혀 없었던 얘기라고 하고, 저 전달도 아주 산뜻한.
네.